안녕하세요. 오늘 시간에는 애터미의 보상 플랜을 통해 애터미 사업의 특징 및 강점을 느껴보고 애터미의 직급 체계와 수당 발생 방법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애터미의 보상 플랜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정의로운 보상 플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첫 번째, 애터미는 가입비나 진입비, 유지비가 전혀 필요 없습니다. 회원이 되기 위해 가입비를 낸다거나 물건을 얼만큼 사야 한다거나 등의 조항이 전혀 없어 누구나 무료로 회원 가입을 하고 필요한 제품을 자유롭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애터미 사업은 내 밑으로 두 개의 좌우 하위 소비자 그룹이 만드는 두 줄 바이너리 구조입니다. 이 두 줄의 하위 그룹에서 일정 조건이 충족될 때마다 수당을 지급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혼자서 많은 사람을 추천해야만 성공하는 시스템이 아닙니다. 내 밑에 하위 소비자 그룹을 구축해 지속적인 재구매를 하기만 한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배가의 원리로 시스템 소득이 발생하는 합리적인 구조인 것입니다. 세 번째는 무한단계, 무한 누적입니다. 먼저 무한단계는 내 라인에 있는 모든 하위 회원의 구매 포인트가 백 퍼센트 나에게 적립되는 것을 말합니다. 나와는 일면식도 없는 회원일지라도 내 라인으로 구축만 되어 있다면 그 회원의 구매 포인트가 나에게 적립되는 것이죠. 무한 누적은 좌우 두 라인의 포인트가 소실적 기준 삼십만 피브이 이상으로 쌓일 때까지 기간에 상관없이 무한정 누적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네 번째, 글로벌 원 마케팅입니다. 애터미 사업은 총 스물여섯 개 지역에 진출돼 있습니다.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할 수 있는 글로벌 빅 비즈니스로 사업도 꿈도 크게 펼칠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상한선 제도입니다. 이는 수당으로 받을 수 있는 포인트를 하루 오천만 피브이까지 인정하는 것을 뜻하며 특정 계층의 수당이 몰리는 과부하를 방지하고 균형 잡힌 분배를 통해 초기 사업자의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하는 그야말로 정의로운 보상 플랜인 것이죠. 열심히 애터미 사업을 하면 그에 합당한 각자의 직급을 갖게 됩니다. 지금부터 애터미의 직급 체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터미는 세일즈 마스터와 다이아몬드 마스터, 샤론 로즈 마스터, 스타 마스터, 로열 마스터, 크라운 마스터, 임페리얼 마스터까지 총 일곱 단계의 직급 체계를 갖췄습니다. 이러한 직급들은 일 일부터 십오 일까지 전반기, 그리고 십육 일부터 말일까지의 후반기, 각각 십오 일간의 마감 실적을 기준으로 승급을 하게 됩니다. 먼저 세일즈 마스터는 유일하게 매출 피브이만으로 달성할 수 있는 첫 번째 직급입니다. 좌측 라인의 포인트 합이 이백오십만 피브이 이상, 우측 라인의 포인트 합이 이백오십만 피브이 이상의 조건을 전반기 혹은 후반기에 달성하면 세일즈 마스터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다이아몬드 마스터인데요. 다이아몬드 마스터부터는 좌우에 본인과 같은 직급을 두 명씩 배출해야 승급이 됩니다.
본인이 세일즈 마스터이면서 좌측 라인에 세일즈 마스터가 두 명, 우측 라인에도 세일즈 마스터가 두 명을 배출하면 승급할 수 있습니다. 샤론 로즈 마스터 또한 본인이 다이아몬드 마스터이면서 좌우 하위 라인에 각각 다이아몬드 마스터를 두 명씩 배출하면 승급이 되며 이때 승급 기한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스타 마스터 역시 본인이 샤론 로즈 마스터이면서 좌우 하위 라인에 샤론 로즈 마스터를 두 명씩 배출하면 승급이 됩니다. 단, 스타 마스터 직급부터는 전 직급을 삼 회 이상 유지한 후 사 회째 이후부터 승급이 가능합니다. 무리하게 사업을 전개하는 것이 아닌 지속적이고 꾸준하게 동반 성장을 하기 위한 step by step plan의 일환입니다. 승급 조건은 앞에서 설명한 것과 같이 나의 직전 등급 파트너가 나의 좌우 하위 라인에 각각 두 명씩을 배출하는 조건입니다. 로열 마스터의 경우 본인이 스타 마스터 직급을 삼 회 유지한 후 좌우 하위 라인에 스타 마스터를 각각 두 명씩 배출하면 승급이 됩니다. 크라운 마스터 역시 본인이 로열 마스터 직급을 삼 회 유지한 후 좌우 하위 라인에 로열 마스터를 각각 두 명씩 배출해야 하며 애터미 최고 직급인 임페리얼 마스터 역시 본인이 크라운 마스터 직급을 삼 회 유지한 후 좌우 하위 라인에 크라운 마스터를 각각 두 명씩 배출하면 승급이 됩니다. 애터미 사업은 나만 성공하는 사업이 아니라 반드시 파트너들을 성공시켜야만 나 또한 성공할 수 있는 사업입니다. 이번엔 직급수당의 체계 및 지급 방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급수당은 총 매출 피브이의 이십 퍼센트를 월 이 회 정산되는데요. 일 일에서 십오 일의 실적을 마감한 후 이십이 일 한 번 지급이 되고 십육 일에서 말일까지의 실적을 마감한 후 다음 달 칠 일 지급이 됩니다. 여기서 특징은 총 매출 피브이의 십 퍼센트를 세일즈 마스터 직급자들에게 배분한다는 점입니다. 이후 직급자들의 경우 나머지 십 퍼센트의 재원으로 균등 배분합니다. 세일즈 마스터들에게만 총 매출의 십 퍼센트 피브이를 분배하는 이유는 아직은 자원도 인맥도 부족한 초기 사업자들이 안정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정의로운 보상 플랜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직급수당 지급 방식을 통해 특정 계층만 수익을 가져가는 승자 독식이 아닌 모두가 실질적인 수익을 올려 행복을 나눌 수 있게 됩니다. 나만이 아닌 우리를 위한 마음, 뒤처지거나 탈락되는 사람 없이 모두가 함께 걷는 행복한 동행을 꿈꾸는 애터미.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그 진가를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애터미와 함께라면 우리 모두 성공자가 되어 원하는 꿈을 펼칠 수 있습니다. 애터미에서 꿈을 이루기엔 늦은 때란 없으니까요. 지금까지 애터미의 정의로운 보상 플랜과 직급 수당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